김밥 반 개. 근데 이게 2,000원이야.
I don't know.
너무 비싸.
Is open
비국이나 먹자.
Horn and handcuffs.
짜잔. 비빔국수랑 김밥. 아, 너무 배고파요. 아, 오늘 바빠가지고. 와, 국물!
Spotted. Blair Waldorf alone at Butter.
맛있다. 너무 정신없어서 밥 먹을 시간이 없었어요.
No, is so much better. I need a net report.
비빔국수. 입맛 없는 여름엔 이렇게 상큼한 것만 땡겨.
Gorgeous. Wow.
여러분, 저 지금 가십걸 정주행 중이에요.
The birthday going? Oh, I'm so sorry.
시즌 6까지 나왔던데.
I thought you said bundles.
와, 언제 다 봐?
Bundles.
너무 재밌어.
Hello?
짠.
Hello? Which one? You never go the same thing twice.
맛있다. 입맛이 싹 도네.
Yeah, I'll be home soon, Dad.
쟤는 가진 거에 비해 욕심이 너무 많아. 훔치는 거 아니야?
Hello?
아, 맛있는데? 김밥. 그냥 야채 김밥인데?
Yes.
2,000원.
Another Bellini, the seared squab, and a bus person to separate the tables.
그래, 복수해! 비빔국수 잘 시켰는데? 솔직히 만들 수도 있지만 만들 기력이 없었음.
Do you want to go with cash again? I want that dress. This is $1,200. That's more my color.
이게 되게 인기 있었던 미드 아닌가요, 여러분?
I almost ruined things between me and Lily once before. I'm not gonna let that happen again. What are you talking about?
왜 인기가 많았는지 알겠어. 너무 재밌어.
Things seem to be working out for you at that Club Vitrola.
짠! 오늘 간만에 한남동에서 약속이 있어서 나갑니다. 로봇 청소기 돌리고. 근데 오늘 날씨가 꿉꿉해서 머리가 벌써 죽어버렸네. 오늘은 시원하게 입고 나가요. 신발! 진짜 오랜만에 강가네포차 왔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 냄새 새우전. 지연이 빨리 먹고 싶어, 빨리 먹고 싶어. 좋아, 좋아, 딱 좋아. 새우전.
한번 먹을까?
간만에 먹는다, 새우전.
진짜 맛있다. 너무
<laughs>
너무 이거 아니야?
맛있어. 근데 이거 양파도 맛있어. 와. 입 다물고 이거 먹어봐? 오케이. 야, 야, 언니 이래서.
아니, 지연이 이렇게 조용히 시키는 거야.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나 벌써부터 기빨릴 것 같아.
카리스마 있어졌네, 아주.
원래 기빨리잖아.
언니 E지? MBTI 언니 E지? E 몇 퍼센트 나왔어?
그지? 대박이야. 김치말이.
나 뭐였지?
밖에 안 다녀.
N이랑 S는 뭔지 모르겠어.
공감형이냐?
아, 진짜?
아니면 이성형이냐?
아, 감정적이야, 이성적이야.
아, 옛날에 ENFP였다가 나중에 ESFP였다가 ESTP 됐어. 그러니까 F 언니랑 거의 똑같은 거야. 잘 몰라.
알게 뭐야, 그냥.
언니 그거 봐봐. 언니가 방문을 딱 열었는데 테이블에 사과가 테이블 위에 딱 하나 있어. 그거 보고 무슨 생각이 떠올라?
누가 여기다 두고 갔냐?
아, 사과를 보고 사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사과? 냉장고에 왜 안 넣었지?
아, 사과를
사과가 여기 있어, 이거.
짜증났어, 짜증났어.
아니, 그러니까 테이블 위에 사과가 하나 있잖아. 그러니까 사과를 보고 제일 먼저 드는 생각.
사과.
사과에 대해서만.
사과?
사과다.
<laughs> 뭔가 왜 뭔데?
S네. S는 직관적이어서 딱 보면
왜? 응.
사과가 사과지 뭐야?
그러니까 냉장고에 왜 안 넣냐고. <laughs>
그러니까 S는 직관적이어서 본 그대로 얘기한대. 뭐 둥글다, 빨갛다, 뭐 사과다, 뭐 맛있겠다 이런 식이고 N은 그걸 보고 딱 상상의 날개를 펼치는 거야.
아, 아, 아유. <laughs> 뭐 상자를.
내가 아는 분은 그 사과를 보고 백설공주라고 했고 나는 사과하다의 사과였어.
그럼 우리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우리?
다른 거지.
다른 거지.
야, 우리는 사과야 이러면서 왜 그러고 얘는 사과를 보고 사과하는 걸 생각했다잖아.
사과합니다.
사과! 쌀소리?
그래, I'm sorry를 생각했잖아. 사과를 보고서.
와!
진짜 다르네?
냉장고에 넣어 그냥.
내가 그래서 이제 알았어. 언니도 만날 때 힘든 이유가 공감을 하나도 못해.
와, 그러네,
그래서 힘든 것 같아.
그러네.
그래서 기빨리고 힘든 게 내 이유가 있었어.
이해 아예 못해. 뭔 소리야?
내가 아는 S들한테 이 얘기 다 하잖아? 다 사과를 왜 여기다 놨냐?
응.
다 얘기하더라?
그래, 사과가 왜 여기 있냐고, 테이블에 있냐고. 먹던지 아니면 넣던지.
그러니까 거슬려. 근데 진짜 궁금하다. 진짜 그런 생각 하는데. 우리 하나 뭐 하나 더 시켜볼까나?
남의 말 좀 보다.
아, 나 메뉴 얘기하고 있는데 사과 얘기하잖아.
육전 같은 거 먹어.
한우 육전?
응.
짠 좋아.
이제 맥주 그만.
그래, 약간 거 되구나.
맥주 안 해?
응. 내가 불러.
원래 이거 종이 있었는데.
사장님! 사장님! 찌랭.
누구랑? 왔다 왔다. 잘 다녀오셨습니다.
예, 제가 잘 시키고 왔습니다. 계란밥. 아, 근데 그때 언니 말했던 것 같아.
근데 약간 싱겁다. 언니 먹어봐.
싱거워?
간장 더 달라고 할까?
싱겁네.
싱겁지? 이거 좀 넣을까?
그래. 간장 계란밥 이제 뭔들? 오, 감사합니다.
이거 언니 사진.
먹어야 돼.
아니 음식이 나왔을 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괜찮아.
한잔해.
장전해.
술 없어서 어디다 먹었어?
아니, 여기다 넣었어.
여기다 넣어버렸어. 내가 섞으라 그랬거든.
와우, 달다, 달다. 아, 맞아. 근데 이 겉에 요게 맛있는 거 같아. 계란 같은 이게.
언니 지금 주부 구단 같아.
아, 그만은 있어야지.
감사합니다.
처음에 언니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쳐다봤어.
아, 그래? 근데 우리 목소리 크긴 큰가 봐. 오산 얘기가 들렸대.
언니 미안한데 진짜 커.
그래?
뭐 어때? 재밌는 얘기하는데. <laughs>
남들도 재밌을걸?
언니 다행이다.
아유, 대단하다, 이것도. 아유, 아유.
야, 근데 곧 비 올 것 같긴 하다. 곱창 맛있을 것 같은데? 얍.
진짜 맛있어.
이거 찍었다? 소스 빨강색? 나 빨강.
찍어보려고.
나 안 찍고 그냥 먹어봤는데 괜찮아.
괜찮은데? 소스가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누룽지도 한번 먹어.
<laughs>
맛있어, 누룽지 맛있어.
아니, 누룽지 없는데 그냥
기름에 거의 튀긴 느낌이야.
아, 그래?
곱창.
맛있어, 맛있어.
그리고 지나가다 왔거든요.
<laughs> 기름에 튀긴 느낌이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맛있다.
약간 기름에 절여진 그런 느낌이야. 갓김치도 먹어봐봐.
갓김치 좀 나 마음 어려워.
아유, 진짜.
이건 아가야.
아까 여기 양곱창 구이 뭐 이렇게 써있나 이랬는데.
아, 양곱창 전국시대.
<laughs> 이 가게.
오해를 할 만해, 안 해. 너무 이제 전국시대니까 또.
그리고 심지어 양곱창이 띄어쓰기가 안 돼 있어.
그래, 너무 웃긴 게.
그래. 양곱창 좀 어려운데?
소는 괜찮은데 양은 좀 그래.
너무 양곱창이라고 했어. 나는 생각 아무도 안 먹었어.
소스 맛있다. 이거 안 먹어? 기현아?
이거 뭐야?
응. 이거 뭐 상추 겉절이? <laughs> 나 이름은 모르겠어. <laughs>
보통 이렇게 물어보면 애는 먹어봐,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근데 S는 상추지.
<laughs> 뭐야.
그러네?
상추 무침이지.
이게 뭐야? 아니, 그래 내가 나는 속으로 상추인데 왜 물어보는 거야? <laughs>
와, 맞네.
리액션 한 거잖아.
근데 진짜, 아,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맞네. <gasps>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진짜 다르다.
너무 웃겨.
N과 S의 차이가 이런 거구나. 상추 안 좋아하나? 졸음이 올까봐 그래? <laughs>
이 언니 이상해.
이상해. 나는 펼쳤는데 이상한 데로 펼쳤네.
따먹어봐.
그래.
상추 싫어해 졸릴까봐 이게 제일 웃겨.
<laughs> 졸음이 많이 오는 거잖아, 이거.
그렇지.
맞아.
영정 좀 맛이지. 어머, 누룽지 왜 이렇게 맛있냐?
야, 맛.
야, 그래. 내가 아까 이거 한번 해봤을 때 제대로 된 누룽지였다니까?
내가 아까 언니한테 계속
이거 리얼 찐인데? 느끼한 거 싹 내려가지?
그, 어.
소스 안주다. 응, 그지 언니?
잘 먹었어요. <laughs> 멋지? 육삼이 왔어요. 우리 집 더워. 육삼이 왔지? 누나 거. 누나 거. 누나 거야. 누나 줘. 육삼아 여기. 우있는디? 신났어? 라면에다 와인을 먹는데요. 무슨 조합이에요? 그러슈. 이리 오슈.
밥이요. 짜잔! 여러분, 엄마만 오면 먹는 마라탕. 그리고 마트에서 산 초밥이랑 꿔바로우. 푸짐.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칼칼하지?
<coughs>
마라탕은 누구하고도 못 먹어.
우리 둘만 먹는 거야.
다 싫어해서.
나도 혼자 아니면 엄마랑. 그리고 와인 조합 실화인가요, 여러분? 나 우선 마트 초밥으로 한 입 할게요. 마트 초밥. 가끔 마트 초밥 땡길 때 있다?
저녁쯤에 세일하잖아.
단무지? 맛있다, 초밥. 참 여기 있는데? 왜 안 먹고? 이거 잘 안 먹어둬서 또 징징대려 그런다.
또.
맛있어.
음,
마라 영웅. 무슨 조합이냐고. 엄마한테 아니 이게 무슨 조합이야? 그러니까 뭐라는지 알아? 그냥 와인을 좋아하는 아줌마야. 먹어요. 고수 여기 잔뜩 있네. 집에서도 이랬어?
음,
그거 잡아달라는 거야. 자기 먹기 편하게.
음. 왔다 갔다 하면서 먹어.
너무 맛있다. 이 마트 초밥이 그런 맛이 있어. 이렇게 부서지는 맛.
밥이?
해도. 야들야들하다 이거죠.
맛있어.
괜찮아? 괜찮다.
부드럽지?
맛있다. 알려줘야지. 원산지 미국. 콜롬비아 크레스트 그랜드 에스테이트 골드. 왜 이렇게 이름이 어려운 거야. 참이슬이면 참이슬 이렇게 해야지. 분모자. 마라탕 수혈?
음. 걔도 엄마 1년에 몇 번 마라탕 먹는 것 같아. 네 영상 보면은 몇 번 먹는지 볼 수 있어.
코바. 맛있다.
되게 바삭하지?
이런 건 연우가 좋아하지 않나? 이런 드라마를? 그지? 연우 이런 거 좋아하더라고요. 오해영이랑 또 최근에 뭐라 그랬지?
오해, 25, 21?
본다 했는데. 아, 그건가?
응.
약간 그런 거 좋아하더라. 이런 잔잔한 드라마. 맛있는 것.
불어서
난 분모자가 좋아. 광어.
먹어.
무슨 조합인가 싶죠? 꽤 괜찮아요.